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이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세상의 영광 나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억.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오늘 새해 첫 주일, 이 주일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소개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일 장 칠 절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성서 천백 면 어간에 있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칠 절로 구 절까지 말씀 다 찾으신 줄로 알고 함께 계신 장소에서 마음을 합하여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 보라, 나는 그들의 북쪽 땅에서 인도하며 땅 끝에서부터 모으리라. 그들 중에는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 함께 있으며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오리라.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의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아멘. 새해 첫 주일입니다. 이 주일 이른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와 자리하신 우리 성도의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오늘은 교회력으로 성탄절 후 두 번째 주일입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우리 마음에 더욱 느껴지는 감동은 오늘이 새해 맞이하는 첫 주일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새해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믿음 안에서 맞이한 사람들입니다. 허락하신 새해 첫 번째 주일에 우리가 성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였으니 마지막 주일에 이를 때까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기를, 찬송을 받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물론 이것은 나의 계획이나 또 각오, 또 의지만으로는 되지 않음을 우리는 인정해야 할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믿음생활은 의지나 각오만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돕는 손이 있어야 합니다. 그 도움의 손, 은혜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은혜는 누구에게 임합니까?
누가 은혜를 받는 사람입니까? 잠언 삼 장 삼십사 절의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은혜는 누구에게 임하는가? 은혜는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이 이천이십이 년도를 주님과 함께 동행하십시다. 하나님 없이는 나는 못 살아. 겸손한 마음으로 늘 주님께 접속됨으로 우리가 아쉬레, 아쉬레 올바른 방향으로, 거룩한 방향으로, 살리는 방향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그 생명의 길을 걷는 예배자로 살아가십시다. 아쉬레 이 복된 삶을 이천이십이 년도에게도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누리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꽃이 하나 있습니다. 꽃. 이 꽃은 무슨 꽃인지 한번 듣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꽃은 물가에서 잘 자란다고 해서 이름을 그렇게 지었다고 하지요. 양파같이 생긴 그 알뿌리에서 초록색 줄기가 솟아나고 마침내 노란 꽃이 피는데 그 모습이 마치 왕관을 쓴 것 같습니다. 오늘 일월 이일 탄생화이기도 한 이 꽃은 바로 여러분 무슨 꽃일까요? 수선화입니다. 수선화. 그리스 신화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연못 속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너무나도 사랑한 나머지 이 청년은 마침내 어떻게 되었더라? 물속에 빠져 죽었더라. 이 청년의 이름은 나르시스. 그런데 그 나르시스가 죽은 그 자리에서 꽃이 피었다 하지요. 그 피어난 꽃이 바로 수선화이고 그 꽃의 꽃말은 자기 사랑, 곧 자기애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수선화라는 게 성경에도 등장하는 것을 여러분이 알고 계셨습니까? 구약 성서 아가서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술람미 여인이, 이 여주인공이 나오는데 이 술람미 여인이 스스로를 가리켜 하는 말이 있습니다. 뭐라고 하는가? 나는 사론의 수선화입니다 라고 말하지요. 무슨 말입니까? 의미가 무슨 뜻입니까? 나는 화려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저 나는 저 들판에 피어있는 평범한 사람이라.
그런데 여러분, 사론의 이 수선화는 사람의 돌봄을 받는 그런 꽃이 아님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 꽃은 사람이 돌보는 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을, 하나님의 돌봄을 받는 존재다. 우리는 그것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지요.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해 보라. 누가 돌보셨다는 것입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늘 아버지께서 돌보셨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존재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자기 애로, 자기 사랑만으로 가득한 나르시스의 수선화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살아가는 사론의 수선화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나 비록 화려하지 않아도, 나 비록 특출나질 않아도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살아가는 존재라. 그렇게 저 남과 날마다 비교하지 않고 나다움을 피워내는 그런 이천이십이 년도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지난 주일 누가복음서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허락하셨던 그 영적 교훈을 되새겨보기를 원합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여러분 어떤 것이라고 말씀했습니까? 나이가 든다는 것은 바로 내가 있어야 할 곳이 어디인지를 깨닫는 것이다. 그리고 나이가 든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처럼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받는 존재가 되어가는 것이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나이가 들면 들수록 우리 예수 그리스도처럼 내가 있어야 할 곳이 어디 있는지를 깨달아가는 영적인 철이 들기를 우리는 소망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에게만이 아닌 사람에게도 사람에게도 사랑받는 성도가 되기를 소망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침내 우리는 한 살 더 나이가 들어서 이 시간 예배의 자리로 나왔습니다. 오늘도 허락하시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으면서 은혜를 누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이 시간 선포되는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의 심령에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칠 절 말씀, 함께 본문의 말씀을 소리를 합하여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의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 아멘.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환경은 답답, 말씀은 답이라는 제목으로 십일월 말에, 작년 십일월 말에 그때 그 설교를 여러분 기억하고 계십니까? 아, 일 년이 지났다고 다 잊어버리시지는 않았나 모르겠습니다. 환경을 보면 답이 없습니다. 선지자 예레미야의 그 환경은 정말로 답답 그 자체였습니다. 예레미야의 환경은 답답했지만 그런 그 와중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임하셔서 말씀을 주셨더라. 그 말씀은 어떤 말씀이었습니까? 그 말씀은 구원의 말씀이었습니다. 그 말씀은 회복의 말씀이었습니다. 그 말씀이 임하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자 예레미야의 심정이 그 안에 무엇이 깃들더라? 무엇이 생기더라? 그 민족에게 무엇이 임하더라? 소망이 임하더라. 여러분, 같은 맥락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구원의 말씀을, 회복의 말씀을 오늘 전해 주십니다. 너희의 죄로 인하여 그 차고 넘치는 죄악으로 말미암아 나라가 망할 것이고, 그래서 온 백성들이 포로가 되어 뿔뿔이 흩어지게 될 것이지만 그것은 너희의 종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너희 인생의 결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비록 눈물의 시간, 고난의 시간, 연단의 시간이 되겠지만 그것은 무엇이 아니다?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너희를 향한 구원이요, 너희를 향한 회복이요, 기쁨의 날이 찾아올 것을 하나님이 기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보라는 것입니다. 똑똑히 보라는 것입니다. 뿔뿔이 흩어졌던 그 사람들을 다시 모으실 하나님의 열심을 보라. 포로가 되어 북쪽으로 떠났던 너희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 북쪽으로서부터 돌아오게 될 그 날들을 보라는 것입니다. 땅끝까지 흩어졌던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께서 다시 찾아 모으실 것이다. 그것을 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팔 절 말씀을 보실까요? 우리 팔 절 말씀을 한번 유심히 보시면서 합독하겠습니다. 보라, 나는 그들을 북쪽 땅에서 인도하며 땅 끝에서부터 모으리라. 그들 중에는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 함께 있으며 큰 무리를 이루며 이곳으로 돌아오리라. 아멘. 여러분, 이 방금 읽었던 팔 절 말씀 중간쯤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불러 모을 사람들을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서 누가 있더라? 누가 있더라? 맹인이 있더라. 다리 저는 사람이 있더라. 잉태한 여인이 있더라. 해산하는 여인이 있더라. 여러분, 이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이들의 특징은 자신의 능력으로, 내 힘으로는 먼 길을 갈 수 없는 사람들이다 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런데 소경도 절름발인도 아기 가진 여자나 아기 업은 여자나 이들이 다 돌아올 것이다 하는 말씀은 누가 인도하시는 것입니까? 누구의 힘으로 인도하시겠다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 너의 힘으로는 먼 길을 갈 수 없지만 하나님의 힘과 그 권능으로 너희를 이끌어갈 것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 구절 말씀 보십니다. 함께 구절도 합독하십니다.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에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아멘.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길이 어떤 길입니까? 꾸불꾸불한 험악한 길입니까? 아니요. 물 있는 계곡의 곧은 길이랍니다. 즉 잔잔한 시냇가로 하나님께서 이들을 인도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넘어지는 사람, 자빠지는 사람 하나 없도록 하나님께서 탄탄대로로 인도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 무엇 때문에 진노에서 회복으로, 무엇 때문에 심판에서 구원으로 그 뜻을 돌이키셨습니까? 왜요? 하나님. 구절 끝에 말씀을 보십시오. 이유가 그것입니다. 나는 누구라? 나는 아버지라. 너희는 누구라? 나의 자녀라. 다른 그 어떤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다. 나는 너의 아버지라. 너는 나의 자녀이기 때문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들려주시는 하늘 아버지의 음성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가 시작되었습니다. 산다는 것, 한 번도 살아보지 않은 길을 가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겁도 없었지만 나이가 들고 철이 들다 보니 지금껏 살면서 이 꼴 저 꼴 다 겪고 살다 보니 한 번도 가지 않은 그 길을 가야 할 이 새해가 마냥 신나지는 않습니다. 마냥 철없을 십 대처럼 설레이지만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 위로와 소망을 얻는 것은 소경도 절름발이도 아기 가진 여자도 아기 업은 여자도, 즉 자기 힘으로는, 스스로의 힘으로는 길을 갈 수 없는 사람들까지도 우리 하나님께서 돌보시겠다 하는 것입니다. 이들의 발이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지켜주시겠다 하는 것입니다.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라서 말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신 성도 여러분, 그러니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그 길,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도를 걸어간다 할지라도 두려워만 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여전히 걱정되고 염려도 되지만 하늘 아버지 하나님께서 누구와 함께 하시니? 나와 함께 하시니, 우리 가정과 함께 하시니 내 발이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어떻게 하실 것이다? 지켜주실 것이다. 왜? 내가 잘나서? 내가 멋져서? 화려해서? 아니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니까. 말씀을 의지하여 굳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없어도 나는 괜찮아 라는 이 교만한 마음이 여러분 깃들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없이는 나는 못 살아. 겸손한 마음을 간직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겸손한 당신의 자녀들에게 반드시 약속의 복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비록 내 삶이 기가 막히고 눈앞이 캄캄하다 할지라도, 일어날 힘이 없어서 주저앉아 있다 할지라도, 책임감의 무게로 허리가 끊어지는 고통 속에서 매일매일 내가 울고 있다 할지라도 소망이 있는 것은, 소망이 되는 것은 내 힘으로 일어나라고, 내 능력으로 일어나 보라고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힘으로 일으켜 세워주시고 그 능력으로 인도하신다 하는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 말씀을 보십시오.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당신의 자녀들을 친히 업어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바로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맞이하고 살아갈 이 이천이십이 년도 또한 변함없고 다함없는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을 업어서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다시 칠 절의 말씀을 보실까요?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 아멘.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받기까지 쉬질 않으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그 마음을 우리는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 마음이 우리 마음에 임해야 할 것입니다. 깃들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갈구하는 그 이들에게, 위로와 소망, 그 소식이 필요한 인생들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이 사랑을 전파하는, 복음을 전파하는 전도자로 우리는 이 한 해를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울고 있는 인생, 내 힘으로 일어날까 알고 있어 절망 속에 있는 이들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그 다함없는 사랑을 전해주는 저와 여러분, 그 입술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새해 첫 주일 허락하신 말씀을 마음에 새깁니다. 또 시작이야. 또 한 해를 어떻게 살아야 하나, 마음의 짐과 무게로 힘겨워하는 인생들에게 하나님 오늘 소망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내 능력으로 내 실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요, 절름발이 같은 인생, 소경 같은 인생, 아기를 업은 무거움 가운데에 책임감을 느끼고 울고 있는 인생들에게 일으켜 세우시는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말씀을 통하여 들었으니 소망 가지고 이 한 해를 하나님과 행복한 동행하게 하옵소서. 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간다 할지라도 그것이 종점이 아님을 알기에 우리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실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믿기에 오늘도 주와 함께 걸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